미네소타 아들의 초등학교 생활. 미네소타에 도착했을 때 특별한 유적지를 찾아보진 못했지만 주청사 앞에 잠시 들러 사진을 찍고 다시 길을 이어갔습니다. 날씨가 너무 맑아서 하늘이 유난히 푸르게 보였고 이동할 때마다 크고 작은 호수들이 계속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이곳이 1000개의 호수의 주라고 불린다는 말이 실감났습니다. 위스콘신에서 차를 몰아 미네소타로 들어오고 다시 노스다코타로 향하는 길 위에서 저는 자연스럽게 아들의 초등학교 이야기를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아들은 한국에서는 초등학교 5학년이었지만 미국에서는 학제 차이 때문에 6학년으로 배정되었습니다. 한국에서도 잘 적응하던 누나가 미국 학교에서 초반에 꽤 힘들어했기 때문에 영어를 거의 못했던 아들이 과연 어떻게 지낼지 걱정이 많았는데 결과는 제 예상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아들은 학교 생활을 그 누구보다 즐겁게 하고 있었던 겁니다. 아들은 다른 아이들이 축구를 하면 자연스럽게 뛰어들어 같이 놀고 쉬는 시간이면 게임을 하고 장난도 치면서 언어가 크게 필요하지 않은 활동들 위주로 가볍게 섞여들었습니다. 낯설고 새로운 환경임에도 아들은 금방 친구들과 어울렸고 아이들 사이에서 큰 어려움 없이 하루하루를 재미있게 보냈습니다. 성격이 밝고 먼저 다가가는 스타일이라 적응이 빠른 편이었지요. 미국 학교에서는 음악 교육이 특히 활발해서 아이들 중 음악을 좋아하는 학생들은 악기를 한두 개가 아니라 세 개 정도씩 다루는 경우도 흔했습니다. 딸은 어느 날 자기가 좋아하던 남학생이 피아노에 색소폰, 일렉트릭 기타까지 연주할 줄 안다고 하면서 본인도 악기를 배우고 싶다고 하더군요. 저는 플루트를 제안했지만 딸은 플루트는 소리가 나는데 시간이 걸린다며 클라리넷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아들은 바이올린을 고르겠다고 했습니다. 미국에서는 학교 선생님이 개인 레슨을 하는 것이 허용되어 있었기 때문에 두 아이 모두 초등학교 음악 선생님께 부탁해 아침 수업이 시작되기 전 시간을 내어 배우도록 했습니다. 게다가 방과 후에는 학교 오케스트라가 운영되어 연습할 기회도 충분했습니다. 저는 바이올린이라는 악기가 워낙 어렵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음악 지식이 거의 없던 아들이 바이올린을 하겠다고 했을 때 놀랐습니다. 그런데 아이는 차근차근 배우더니 어느 겨울 저녁 학부모를 초대하는 작은 음악회에서 오케스트라의 바이올린 파트로 앉아 캐논을 연주했습니다. 그 모습을 보는데 마음이 뭉클하고 아들이 정말 대견했습니다. 처음 접하는 악기를 단기간에 여기까지 해낸 것이 신기했지요.
미국에서는 무대에 오르는 경험을 아주 자연스럽게 주는 편이었습니다. 실력이 완벽하지 않아도 학생들이 배운 만큼을 보여줄 수 있도록 기회를 주고 학부모들은 그저 따뜻한 눈으로 바라보며 크게 박수를 보냅니다. 완벽한 결과를 기대하기보다는 아이들이 즐겁게 이어갈 수 있는 과정을 더 소중하게 여기는 분위기였습니다. 그런 부분이 참 좋았습니다. 아들에 관한 놀라운 기억은 또 있습니다. 어느 날 허버드 선생님과 함께 여행을 가서 소닉 드라이브스루에 들렀는데 주문하는 스피커에서 직원이 무언가 빠르게 말했습니다. 영어 공부를 오래 한 저도 영어 듣기가 훌륭한 딸도 단 한마디도 알아듣지 못했는데 갑자기 뒤에 앉아있던 아들이 자연스럽게 대답을 하는 겁니다. 저는 너무 놀라 내가 정말 알아듣고 말한 거야? 하고 물었는데 아들은 아주 당연하다는 듯 알아들었다고 했습니다. 무슨 말이었는지 물어보니 정확히 설명해 주었고 허버드 선생님에게 확인하니 정말 맞는 해석이었습니다. 딸과 저는 그 자리에서 말문이 막혀 한동안 멍해 있었습니다. 영어를 잘 모르는 아들이 영어 공부를 오래 한 우리 둘보다 먼저 듣고 반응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런 비슷한 일은 그 후에도 몇 번 더 있었습니다. 그때 저는 어린아이들의 청각과 언어 습득 방식이 얼마나 직관적인지 새삼 느꼈습니다. 딸은 그 일 이후로 동생에게 질 수 없다며 영어 공부에 더 열정을 쏟았습니다. 평소 동생이 자신보다 잘하는 게 드러나면 크게 경계하던 누나는 아들에게 이런 의외의 재능이 있다는 걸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예상 못했던 능력은 또 따로 있었습니다. 콜로라도에 계신 허버드 선생님의 오빠 집에 봄방학이나 부활절 연휴 때마다 함께 갔는데 그 집 지하층을 우리 가족이 쓰곤 했습니다. 지하라고 해도 방도 있고 응접실도 있고 운동기구도 갖춰져 있어 아주 편안한 공간이었습니다. 어느 날 비가 와서 밖에 못 나가고 쉬고 있었는데 TV를 켜도 화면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한참 전에 고장나서 그냥 두었던 TV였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위층에 올라가 TV를 보려던 찰나 아래층에서 아들이 엄마, TV 나온다 하고 부르길래 내려가 보니 화면이 멀쩡하게 나오는 겁니다. 어떻게 고쳤냐고 묻자 그냥 이것저것 해봤다고만 말했습니다. 이후 올케가 내려와 그 TV 고쳤어요? 그거 오랫동안 안 나왔던 건데? 라고 놀라워하던 표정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이런 일은 집에서도 종종 있었습니다. 기계가 고장나면 아들은 기기 매뉴얼을 조그만 글씨까지 읽어보고 그걸 토대로 고쳐놓곤 했습니다.
정작 저는 매뉴얼을 제대로 본 적도 없는데 영어 단어도 많지 않은 아이가 그걸 읽고 이해하고 또 실제로 고쳐낸다는 사실이 참 신기했습니다. 설명도 이렇게 저렇게 했다 정도로 간단했지만 결과는 늘 정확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딸도 나중엔 기기가 고장나면 제일 먼저 동생을 찾곤 했습니다. 누나가 아무리 경쟁심이 강해도 이 부분만큼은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금 돌이켜보면 아들은 자신도 몰랐던 능력들을 미국에서 자연스럽게 드러낸 것 같습니다. 언어는 느렸지만 기계적 감각은 뛰어났고 낯선 환경에서도 스스럼 없이 적응하는 힘이 있었습니다. 그 모든 경험이 아들의 미국 생활을 특별하게 만들었고 우리 가족에게도 오래 기억될 이야기로 남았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동영상을 만드는데 힘이 됩니다. 잠시 후 또 다른 미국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